맥아더 장군은 인천 상륙작전을 감행하여 한국전쟁에서 승리를 거뒀다. 방랑카맨은 동해바다 고성 송지호 해수욕장에서 죽도 상륙을 위하여 지금 작전에 돌입했다. 본 방랑카맨 특전용사, 이제는 이 지역의 명소인 죽도를 상륙할 수 있도록 만만의 준비가 되어 있다. 거센 파도도 아랑곳하지 않고 오롯이 무인도 상륙만이 방랑카맨이 살 수 있다는 그 한 가지 마음으로 무인도 상륙에 전력을 기울이겠다. 야, 너무 멀어. 이 무동력 보트로 저 멀리 있는 죽도, 대나무가 많이 서식한다 해서 죽도라고 칭하는 저 죽도를 어떻게 갈 것인가. 야, 진짜 우리 방랑카맨 용감하다. 야, 가다가 아니 가면 아니 간만 못하리라. 방랑카맨 사전에 안 된 일이 없다. 안 되는 일이 없다. 하면 된다는 굳은 신념을 가지고 모든 일에 전력 투구한다. 정신일도 하사불성. 한 가지 일에 정신을 몰두하면 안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. 아, 오늘 바람이 육지에서 바다 쪽으로 불고 있어요. 잘못하면 방랑카맨이 저 멀리 태평양까지 바람에 쓸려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. 어떠한 악천후 속에서도 의지력을 잃지 않고 굳은 의지로 모든 일에 임하는 저 자세. 아, 근데 바람이 너무 세요. <laughs> 아, 말은 자신있게 했지만, 아, 걱정은 좀 되고 있어요. <laughs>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이 바람을 어떻게 이겨낸단 말인가, 방랑카맨이. 아이고야, 이거 겁나서 이거 안 되겠는데. 어? 아이고, 이 바람을 어떻게 이기냐고, 이거를. 어? 수영을 해가지고는 갈 수는 있는데 이 보트를 타고는 이동하기가 위험해요. 돛담배처럼 <laughs> 바람이 불면 저 멀리 태평양 쪽으로 아 가버리면 방랑카맨을 누가 구해주나. 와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응? 갈등이 생기는데. <laughs> 야, 이 바람, 이 바람, 바람, 바람! 누가 바람 좀 멈추게 해줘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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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이 너무 세.
아, 야, 이 바람에 힘을 못 당해내겠네. 방랑카맨 체력 단련 좀 더 해야 되겠다. 에? 그 바람을 못 이겨내고 헤매고 있는 걸 보니, 아, 어, 어, 체력이 많이 모자라나 봐. 와, 바람의 위력이 상당하구나. 내 총, 내 총. 아이고, 손가락은 벨벨 꼬여가지고 말이야. 피가 안 통하네. 아이고, 우리 방랑카맨. 아이고, 이거 어찌했거나, 이거. 이걸 어찌했어, 이거를. <laughs> 야, 이 바람이, 아, 장난이 아니네, 이거. 오늘따라 이렇게 바람이 세게 몰아치냐. 에? 아이고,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오늘은 바람이 바다 쪽으로 강하게 몰아치고 있기 때문에, 아, 파도는 아, 크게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. 이 바람이 바다 쪽에서 내륙 쪽으로 불어온다면 얼마 전에 요동쳤던 그 파도를 버금갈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다행히도 내륙 쪽에서 바다 쪽으로 바람이 불고 있기 때문에 파도는 어, 잔잔한 것 같습니다. 야, 우리 방랑카맨 오늘 보트 가지고 씨름한다, 씨름해. 무인도 상륙작전은 포기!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것이야. 안 되는 것을 억지로 하려고 하면 문제가 발생해요. 문제가 발생이 되면 안 되겠죠? 안전이 제일입니다. 안전이 제일. 아, 바람 세다, 바람 세. 아, 또 불어와, 또 불어와, <laughs> 또 불어와. 바람 불어와 내 몸이 날려도.
내 마음은 당신 곁으로. <laughs> 우와, 어떻게, 우와. <laughs> 이 바람 하나 가지고도 흥미롭게 놀 줄 아는 방랑카맨. 자연의 모든 조건을 가지고 즐길 줄 아는 방랑카맨. 이야, 바람을 이용한 뭔가를 또 연구 개발해야 되는데, 아, 이 풍력을 이용한 뭐를 연구를 할까? 이미 풍력 발전소는 만들어져 있고, 아, 이 세상에 새로운 신재생 에너지를 이 바람을 통해서 만들어 봐야 할 텐데 말이야. 어? 풍력 발전소는 만들어져 있고, 이제는 방랑카맨 연구해야 할, 아이고 좀 쉬었다가, 아이고 방랑카맨 팔 부러지게 생겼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. 우리 방랑카맨 바람 때문에 죽는 게 아니고 고생이네, 고생이요. 힘들다. <laughs> 야, 이 바람이 세가지고 이 손에 노프 자국이 아주 뚜렷하게 났어요. 엄청난 힘을 썼습니다. 와, 바람은 못 이기겠다. 아, 바람의 이력이 너무 세. 어? 이 자연에서 발생되는 바람이 말이야, 너무 세다고. 이 하천한 인간이 어떻게 이 자연이 만들어낸 거대한 바람에 대적하여 싸워서 이길 수 있겠는가? 방랑카맨이 현명하다면 일찌감치 포기할 수 있도록 해라. 아, 어디 안 된다, 안 돼. 이 바람은 안 된다. 방랑카맨 이 바람을 이기고 저 죽도를 상륙하다가는 아메리카 대륙에 상륙하기도 전에 태평양 바다에서 익사하여 죽는다. 죽어. 포기해라. 그것이 현명한 판단이고 현명한 생각이다. 알았지? 포기하는 거다. 약속하자. 약속!
내일로 미뤄보자. 내일 기후 조건이 좋아지면 그때 상륙할 수 있도록 하자. 저 죽도에는 우리가 일명 말하는 조립대 산죽이 산림의 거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름을 명명했습니다. 죽도라고. 대나무 죽자에 섬도자, 대나무섬! <laughs> 알았는가? 대나무 섬이라고. 아, 저기를 정복해서 에? 또 정글의 법칙을 또 한번 해보지. 방랑카맨이 일박 이일을 해볼까. 텐트를 짊어지고 어, 비상식량을 짊어지고 저기에 상륙해가지고 일박 이일 하면서 또 촬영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악조건이 없어지고 벗어나면 바로 실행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시도하다가 실패해요. 너무 바람이 세서 방랑카맨이 저 바다 멀리 태평양으로 바람에 날려갈 것 같아요. 그래서 포기!